으로 가야 돼. <laughs> 근데 좋아 우리 아빠.
성민이 없어 우리 팀에.
그래.
성민이 없어.
나 너무 좋아.
야, 이거 롱볼 컨트롤이다 여기. 여기. 롱볼. 야, 여기 한명 더 와야 돼.
계속 앞에. 아, 까비. 헤이, 톡. 앞에. 가요, 가요.
아빠.
오늘 은근히 잘하네. 유진이 형.
살리고, 살리고 병수 살려주고.
목이 형
누가 큰 같다.
까비.
아니야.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코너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뒤에 한 명 더 있다. 뒤에 한 명 더 있다. 뒤에 한 명 더 있다.
야, 때려. 이거밖에 안 남았어. 오! 뭐야?
코너 코너. 어?
아니.
정말 이거 영원한 생명이라 생명이 아무나 먹을
골 넣고 골 넣고 먹게.
아, 까비.
네, 천천히.
말했어야 돼.
이렇게 공간 안 보여줘.
미안, 미안, 미안.
이거는 6명과 7명 차이가 너무 큰 거야.
그치.
자, 됐다, 됐다. 뒤로 빼, 뒤로 빼.
누구야?
막히니까. 야, 됐어, 내가 어디 갔어?
아, 형 올라와.
손. 손으로. 그렇지.
손으로.
여기요.
그냥 이미 바닥이 등지기로 가든지 그렇게 가야 돼.
야, 한 번 더 흘려.
이렇게 해도 이렇게 다 따라오니까. 그냥 반대까지 일단 등지고 있다가 패스 주던지 이래야 되는 거야.
바로 간다.
너무 개인기인데.
하다가 멈췄는데?
나이스.
어떻게 했지 이거?
내가 보여줄게.
알겠어. 어떻게 했지?
나. 선아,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하이! 반대, 반대!
가운데. 반대, 반대, 반대 나와, 반대 나와. 반대 나와. 다시, 다시, 다시 이제, 다시 이제, 다시 이제.
압박 좋다, 압박 좋다.
이준이 끌고 나오고. 다시, 다시.
벌려, 벌려, 벌려줘, 벌려줘. 가운데! 가운데!
아, 그건 붙어줘.
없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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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Good, 버티기만. 아, 까비.
바이, 바이, 바이.
Red, red, red.
Nice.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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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덤벨 달고
반대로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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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너무 길어, 너무 길어.
헤이!
진행, 진행, 진행.
형! 형! 오, 나이스!
아,
아, 깝이다.
가운데.
오.
원일.
갑니다. 가운데 가운데 용수야, 가운데 용수야.
붙어, 야, 붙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실어줘.
오, 나이스. 야, 원성민 잘 돌았다.
흘려도 돼요.
반대! 오늘 치시면은 한 4-5명. 오, 나이스. 몇 번에 나눠 먹어야 되지?
뭐 사면 안 될까?
사는 데가 없습니다. 아, 여기 밑에 못 닫았나?
헤이! 가운데.
와, 나이스. 야, 소민아! 아, 아깝다.
야, 성민이 있어, 우리 팀에.
또 앞으로 앞으로.
조곤조곤하게 박는다. 기상! 바로 기상!
아, 아깝다.
오, 와.
오, 태호 nice! No mercy, no mercy.
손으로, 손으로, 성화, 손으로.
Nice 원이!
무조건 손으로, 무조건.
손 경고.
Nice! Nice! 컷, 컷, 컷!
와, 경원이 좋아, 괜찮아.
Nice, nice.
위험했네요.
아, 다리 힘 정확히, 정확히.
좋아, 좋아, 좋아.
눌러, 눌러, 눌러.
나이스 거기까지, 거기까지.
오, 재훈이 왜 불안해, 왜 이렇게. 대표님은 얼마나 털린 거야?
30분 동안 아까 털리는 거야.
오.
와, 나이스.
진짜, 진짜 근데 이윤재 같다.
반대 반대 경원이야. 반대 경원이야. 좋아.
자리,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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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다시 스톱.
조심, 조심.
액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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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
액션, 액션.
액션.
아니, 불안해.
나와, 나와, 끌고 나와, 끌고 나와.
아, 나이스.
까비.
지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1대 1대 0 아닌가? 1대 0. 아, 우리가 지고 있잖아.
우리가 지고 있잖아. 하나, 다시. 마이. 때려.
와우!
아, 1대1 1대1.
1대1이야? 안 돼, 비기면 안 돼.
아직? 노란색이 하나 넣지 않나?
한 번 더 하면 안 찬다. 한 번 더 하면 넌 그가 차버린다 그냥.
때려주세요.
야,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영주야.
맞아 맞아.
어!
꽤 계십니다.